너가 내 짝꿍이구나. 와, 너 되게 예쁘다. 너 이름이 뭐야?
너가 그 전학생이야? 난 연지야, 조연지.
난 홍수아라고 해. 친하게 지내자.
나랑 친하게 지내면 안 돼.
엥? 왜 안 되는데?
그냥 안 돼. 알면 다쳐.
뭐야. 야, 너 왜 그렇게 주눅 들어 있어? 누가 보면 내가 너 괴롭히는 줄 알겠다.
우리 찐따 친구 생겼네?
뭐냐? 전학생 만만하다고 친구 먹은 거야?
아니야, 얘 내 친구 아니야.
<laughs> 존나 조연지 바로 버리는 거 봐. 개웃기네. 야, 저번에 말한 돈은 가져왔어?
미안해, 가연아. 아빠가 출장 가셔서 조금만 기다려주면 바로 줄게.
아, 맨날 준다 준다 말만 하고. 입만 열면 개구라네, 이년.
뒤지고 싶냐, 조연지?
아, 냄새.
뭐?
얘 뭐래니?
아, 미안. 쓰레기 냄새가 나서 나도 모르게 말해버렸네. 일진이랍시고 남 돈 뜯는 인간 쓰레기 냄새.
이년이 전학 와서 깝치네. 너 내가 누군지 알아?
네가 무슨 연예인이라도 돼? 네가 누군지 내가 알 바냐?
이년이 진짜 확.
어, 선생님 오신다. 자리 빨리 앉아야 될 것 같은데 너네?
너 이따 수업 끝나고 좀 보자. 자, 근의 공식이란 A, B, C가 실수이고 A가 영이 아닐 때 에이엑스 제곱.
아.
누구야? 누가 떠들어?
쌤! 연지가 자꾸 떠들어요.
조연지, 집중하자.
죄송합니다.
찐따년들 개웃겨. 야, 가은이 너 왜 이렇게 잘 던져?
아, 존나 웃겨. 아, 또 던질까? 아! 누구야 수업 중에? 혼날래?
쌤! 가연이랑 서연이가 자꾸 수업 중에 떠들어요. 수업에 집중이 안 돼요.
이가연, 박서영, 너네 맨날 말썽이야? 나가서 손 들고 서 있어.
아, 쌤, 그게 아니라.
어디서 쌤한테 말대꾸야? 안 나가? 아씨, 네. 이가연 쟤는 왠지 얄밉게 생겼다니까. 수업 마저 할게.
고마워, 수아야.
고맙긴 뭘. 아까 쟤네 축구공 맞고 소리 지르는 거 맞지?
응. 근데 이따가 쟤네가 우리 괴롭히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내가 있잖아.
야, 조연지. 깝치는 년이 지켜주니까 살만한가 봐.
얘 여친 없으니까 개쫄았나봐, 가연아.
<laughs> 걔도 너 버렸나 본데? 어떡해.
수업 시작하기 전까지 어떻게 조지지, 얘를?
연지야, 일단 맞아야겠지?
때리지 마, 얘들아. 왜 그래?
와, 이제 말대꾸까지 하네? 조연지 많이 컸다.
그런 거 아니야.
또 말대꾸해? 이걸 진짜 확!
아! 너네 뭐해?
미친년 또 방해하러 왔냐?
아니, 뭐 그런 건 아닌데.
뭐야, 진짜 버린 거야?
마음대로 해. 때리던 말던.
이제 정신 차렸나 보네? 우리 편 하고 싶어?
대신 오 초만 늦게 때려줄 수 있어?
연지야, 네 배신자 친구가 오 초만 있다가 때리라네? 우리 오 초 뒤에 존나 쳐맞자? 오, 사, 삼, 이, 일.
어? 종 쳤다. 어, 쌤 오는데 어떡해. 가연아, 때리고 싶으면 마음껏 때려. 소년원 가서 인생 종치기 전에.
아, 존나. 재밌다.
자리는 앉지?
홍사 쌤들이 불러서 교무실 갔던데. 어떡해, 연지야? 우리 사이 방해 못하겠네, 이제?
얘들아 진짜 왜 그래? 나 잘못한 거 없어.
너가 잘못한 게 없어?
넌 태어난 게 잘못이야.
괴롭히지 마. 미안해.
존나 웃겨. 얘 울어?
뭘 잘했다고 쳐오냐? 뒤질래? 안 그쳐?
안 울게. 미안해.
지금까지 내가 너 많이 봐준 거 알지? 근데 이렇게 존나게 기어오르니까 내가 더 이상 봐줄 수가 없네. 야, 지갑 내놔.
뭐라고?
귓구멍 막혔니? 지갑 내놓으라고.
아, 너 거지야? 이거밖에 없어?
아, 누가 흑수저 아니랄까봐 존나 꼬질꼬질해.
연지야, 일단 잘 쓸게. 내일은 꽉꽉 좀 채워놔. 검사할 거니까.
야, 조연지, 너 왜 울고 있어? 이가연이 괴롭혔어?
응. 돈도 다 뺏겼어.
하, 진짜 개 쓰레기들이네. 연지야, 일단 울지 마.
근데 수아야, 나 무서워. 우리 그냥 조용히 학교 생활하면 안 돼?
연지야, 이렇게 계속 당하고 살면 당장은 편하겠지. 걔들은 널 계속 만만하게 볼 거고 넌 끝까지 괴롭힘 당하며 학교 생활 하게 될 거야. 그래도 괜찮아?
그건 안 돼.
내가 해결해줄게.
고마워, 수아야. 너가 전화 와서 진짜 다행이야.
아니야, 연지야. 울지 마. 일로 와. 아, 이가연 얘를 어떻게 복수하지? 어? 이가연이랑 쟤는 김도현 아니야?
도현아, 너 바빠?
어,
완전 시크해. 너 나랑 밀당하는구나?
아니, 교양인을 위한 캠벨의 생명과학.
뭐 읽고 있어? 와, 진짜 나 캠벨 존나 좋아하는데. 너도 캠벨 좋아하는구나?
난 캠벨 싫은데.
응, 그니까 나도 캠벨 존나 싫어한다고. 너 나랑 똑같다. 나도 캠벨 존나 싫어하는데.
맨날 귀찮게 옆방까지 와서 왜 그러는 거야, 너?
넌 여자 맘을 몰라, 김도현.
내가 뭘 모르는데.
됐어, 나 상처받았어.
너 삐졌어?
너 나 걱정해주는 거야? 김도현 바보.
아, 아. 너 미쳤어?
몰라.
어, 진짜.
미쳤네 진짜.
이가연이 김도현 좋아하나 보네. 이가연, 김도현. 이러면 되겠네.
존나 제발로 기어왔네. 할 말이 있다고?
응. 가연아, 내가 그동안 너무 깝쳤지. 미안해.
뭐야, 왜 이래? 너 약 먹었냐?
아니, 난 너가 그렇게 잘 나가는 애인 줄은 몰랐지.
이제라도 알아서 다행이네. 근데 어떡하냐? 이런다고 안 봐줄 건데. 기대해.
어? 나한테 되게 좋은 제안이 있는데도 그럴 거야? 김도현에 관한 건데.
김도현? 네가 걔를 어떻게 알아?
뭐, 대충 들어서 알지. 너가 도현이 좋아하는 것도 알고.
제안이 뭔데?
그 전에 조건이 있어. 이거 먼저 들어주면 말해줄게.
인연이 진짜 씨.
어? 도현이 포기하는 거야, 가연아?
아, 말해봐. 조건이 뭔데?
너네 앞으로 연지 괴롭히지 마. 때리지도 말고 돈도 뺏지 말고.
좋은지? 난 또 뭐라고. 오케이, 이제 안 건들게.
약속하는 거다.
어, 알겠다고. 그래서 도현이가 뭐 어쨌다고?
도현이가 좋아하는 사람을 내가 알고 있지.
도현이가? 누구 좋아하는데?
너 좋아하는데, 도현이가.
진짜? 나 좋아한대?
너가 답답하게 도현이한테 고백을 안 하고 있으니까 걔가 소극적으로 나오는 거잖아. 한번 고백해보는 건 어때?
뭐야, 김도현 진짜. 수야, 그럼 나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음... 아, 도현이 지금 옆반에 혼자 있던데. 가서 한번 고백해봐. 걔도 엄청 좋아할걸?
할 말이 뭐야?
도현아, 너가 나 좋아하는지 정말 몰랐어. 매일 밤마다 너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매일 꿈에 나와가지고 나한테 고백하고. 너가 너무 좋아, 도현아. 아니, 사랑해. 우리 사귀자.
내가 왜?
어?
내가 왜 너랑 사겨? 야, 너 질 나쁜 일진들이랑 어울리는 거 다 봤어.
어. 아, 내가 일진이어서 마음에 걸려서 그렇구나. 내가 다 정리할게, 도현아. 공사 하진 언니? 그 언니 안 좋아해, 나. 존나 선배라고 잘 나가는 척 개깝치는 거야. 공삼 리안 언니? 나 그 언니랑도 안 친해. 그 언니 그냥 집에 돈 많은 양아치 언니라 앞에서만 내숭 떤 거야.
그랬구나.
이제 나랑 사귀어주는 거야?
아니? 너랑 죽었다 깨도 사귈 일 없어. 내가 너 같은 인간 쓰레기를 좋아할 것 같아?
뭐?
아, 아 완전 개웃겨 이가연. 이거 바로 페북에 박제해버려야지.
뭐야, 홍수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뭐하긴, 너가 일진 언니들 뒷담하면서 짱남한테 울고 불고 사랑구걸하는 거 촬영하고 있었지. 우리 가연이 일진놀이 이제 끝났네.
그거 당장 안 지워?
내가 이걸 왜 지워? 완전 개꿀잼인데. 공사? 공삼? 그 질 나쁜 일진 언니들 이거 보면 완전 재밌어 하겠다.
이게 진짜 씨.
야, 홍수아, 뭐야 너? 여기로 전학 온 거였어?
오랜만이다, 김도현.
뭐야, 도현아. 너 이거 알아?
영상에 나 나온 건 아니지?
당연하지. 일부러 넌 안 찍었어.
여전하네, 홍수아. 하와이 중학교 개또라이. 야, 그러니까 내가 널 육 년간 짝사랑하지.
아, 나 좀 그만 좋아해라. 일진 가연이가 엄청 서운해하겠다. 헉, 어머, 이제 일진 아닌가? 내가 이거 다 퍼뜨려 버릴 거니까.
내가 진짜 미안해, 수아야. 나 그거 삭제해주라. 진짜 진짜 미안해. 나 한 번만 봐줘.
그래, 그래 그럼.
진짜?
응. 됐지?
이년 순수하네. 네가 감히 날 바보 취급해? 죽고 싶어니?
아, 이럴 줄 알았어. 역시 인간은 변하질 않는다니까. 서영아, 들어와.
뭐야, 박서영. 너가 이걸 왜 찍고 있어?
저기, 이제 나 영상 지워주는 거 맞지?
너 매점에서 물건 훔치는 영상? 잠시만. 됐다. 서영아, 미쳤다고 내가 그걸 지워주겠어? 너네 둘 다 나락 가야지, 사이좋게.
뭐 하는 거야? 약속이랑 다르잖아, 수아야.
야, 홍수아, 네가 이러고도 무사할 것 같아?
아, 아, 어디서 개가 짖나?
우와, 홍수아 진짜 멋있다. 야, 나랑 사귀자.
너 하는 거 봐서.
그래?
야, 수아야, 미안해. 한 번만 봐주라.
수아야, 진짜 한 번만 봐주라. 어?
음.